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문이 뭔가 묵직하게 닫히는데요?
뭔가 묵직한 느낌이 있지.
응.
이게 뭐라고?
이건 책상.
책상?
네.
저게 책상 같다고? 너 공부 좀 했었나 보다, 옛날에?
여기가 평평해가지고. 아니요.
이게, 잠깐만, 이게 이렇게 놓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
얘 터치 되는 거예요?
예? 터치? 안 돼.
아,
해봐, 해봐. 터치 돼?
아니요.
되면 좋겠지.
네.
근데 돼도 팔이 짧아서 안 닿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laughs> 너무, 너무 멀어.
네.
어,
그래가지고 터치 되나 안 되는 거면은 그냥 여기 있어도 되겠네 이랬죠.
어, 음. 왜 저렇게 먼 거냐?
그냥 운전하다 바로 보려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야. 어, 그렇지. 운전하는데 초점이 너무 가까이 왔다 멀리 왔다면 오히려 눈이 피곤해서 이게 멀면 멀수록 눈이 덜 피곤하고 이 시야가 많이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다 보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멀리 있는 거지.
근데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여기?
잘 보이지?
네.
위치상. 자, 그건 그거고. 이 360 카메라가 말이지. 저기 있으면은 앞이 하나도 안 보이고.
네. 이것도 되게 큰 거 같은데 시계도 크게 나온 거 다른 차에 비해.
그쵸.
네.
보니까 이 차는 이 공기구멍도 좀 크지 않아요?
네.
공기구멍도 좀 크고 뭐 이런 것 뭐가 다 큼직큼직한 느낌이 들어요. 뭐 모든 게.
네.
그리고 막 이것도 되게 크잖아. 막 크고 막 시계도 크고.
네.
그래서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이 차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아, 그치. 이 차는 작은 차가 아니고 큼직큼직한 차고.
네. 근데 얘는 의외로 조그만 것 같지?
예? 어, 그러네. 얘 왜 이렇게 조그매?
네, 귀여운데요?
아, 귀여워.
네.
조금,
이것도 되게 만지고 싶게 생겼어요.
어, 그래?
가방에 <laughs> 핸드백에 막 이렇게 막 장식, 예, 버클 같은 그런
어, 버클처럼? 그러네. 좀,
느낌도 괜찮은데요? 이거 만져도 되나?
어, 그런 거. 완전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어, 뭐가 느낌이 이상하지?
네, 뭔가 방향을 조절하는 건가?
느낌이 뭔가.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오오오오오, 아, 그거 조정하니까 차가 막,
오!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이게 혹시 크루즈 컨트롤이 아닌지.
그거 아니고 땡. 다음은.
아! 마우스!
그렇지.
마우스다, 마우스.
마우스입니다, 마우스. 굉장히 직관적이지.
괜찮은데?
그리고 터치할 때 느낌이 딱 그 터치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네.
한번 그 방향을 한번, 요 아틀란 3D를 한번 눌러봐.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거기 느낌이 딱 오지?
네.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여기 버튼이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음, 갑자기 딸각딸각 이러네요.
딸깍딸깍이 있지.
네.
오디오 세팅을 한번 바꿔봐봐. 거긴 또 다른 느낌으로 넘어가잖아.
어머. 네.
그 위에 요거 한번 눌러봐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그치? 그 감촉이
버튼은 이렇게 딸각딸각 이렇게 얘네가 알아서.
눌러.
네.
눌러.
요거 누를까요?
응. 그 옆에 것도 눌러봐봐.
괜찮은데요?
지금 보통 이제, 아, 요거 시승기를 찍자 그러면 남몰래 이렇게 구글 검색 같은 것도 해보고 좀 뭐 이렇게 서치도 좀 해보고 공부도 하고 그러는데 정말 솔직하게 왔군요.
오늘 공부를 못했습니다.
정말 정말 순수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오셨군요.
RX인지 몰랐습니다.
이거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아, 이거 하이브리드예요?
응. 하이브리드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게 만들어진 그런 하이브리드 SUV죠.
음, 음, 음.
그래서 하이브리드라는 느낌이 들지 않지만 지금 보면 시동이 안 걸려 있잖아.
네.
침묵 속에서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아, 조용하다. 그치? 조용하지.
네.
진짜.
지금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말해도 다 들리지.
네.
봐봐. 진짜 조용하잖아. 그런데,
지금 이게 연료가 없이 연료 안 쓰고 가는 거예요?
안 쓰고 가고 있다니까요?
아,
모르는 상태로 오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래서 모르는 상태로 오라고 했지만 사람들이 다 미리 컨닝을 하고 오는데 진짜로 모르는 상태로 온 사람은 당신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다혜씨 팬들도 굉장히 많고 그렇잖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 팬들한테 한마디 좀 해줘요. 다혜씨 그러고 보니까, 아, 다혜씨 미모 때문에 그렇게 팬들이 많은 거였구나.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지금 자세히 보니까 이게 코도 좀 이렇게 굉장히 오똑하고 어디 병원,
아니요, 화장, 화장. 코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 자, 검색 삼매경에 빠져 계시구만.
네.
이게 어쨌든 RX450h
네.
맞지?
네.
응.
세단인 듯 세단 아닌.
어떤 점에서 세단 같나요?
조용하고,
이게 보니까 차가 너무 조용해서 잠이 와.
음.
뭔가 이렇게
아, 이 의자가 너무 편안해서 그런 것도 아닐까요?
의자도 되게 편하고 <laughs> 의자도 편하고 차도 너무 편하고 이게 아, 졸리네.
아, 저 팀장, 큰일 났는데? 아, 팀장님, 저 박을 수도 있어요.
어? 어?
박을 수도 있는데요.
받으면 안 되지.
어떻게 저 못해요.
아니, 일단 앉아봐.
실내에서 이제.
어떤 게 브레이크인지는 알고 있어요?
이게 브레이크겠죠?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일단, 잘 맞춰져 있겠지.
아니요, 그 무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맞춰져 있겠지라니. 자기가 맞춰야지.
이거 좀 특이한 것 같은데요, 팀장님?
어디가 특이해요?
음.
지금 뭘 하고 있어?
이거 의자 맞추는 거 하려고요.
지금 뭐, 아니, 의자를 왜 맞추는데 여기를 하고 있어?
어, 원래 그걸로 했는데?
아니,
일정 이거 아니었나?
아니, 여기 옆에 있잖아요, 옆에.
아, 옆에 있어요.
옆에 전동이지. 이 사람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다.
아, 웃겨.
출발할 거예요?
출발할까요? 하지 말까요?
지금 우리가 후진을 넣고 있는 건 알고 있는 거죠?
아, R로 돼 있는데.
그러면 앞으로 나가는 거지?
네. R 맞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게 이거보다, 이거. 드라이빙. 너무 오랜만에, 저는 원래 일종 보통을 했기 때문에 이게 조금 헷갈립니다.
진짜 연기 잘하시네요.
아, 진짜요, 진짜.
음,
어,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야, 이야, 그런 것도 알고.
완전 좋은데요? 네.
이야, 네, 알겠습니다.
좋았어요, 진짜.
진짜, 진짜.
네. 일단은 제일 생각나는 거는 이 촉감 같은 게 자꾸 생각나요.
촉감.
네.
이거 360도는 다 찍힌단 말이에요.
지금 다 나오는 거예요?
다 나온다고.
이거 다 쓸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다혜씨, 뭐, 다리, 뭐, 할 거 없이 다 나온다고요. 온몸이 다 찍히는.
큰일 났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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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